이어서 Tecnis 렌즈의 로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트리지에 그림이 위로 오고 사면이 아래로 가게끔 잡은 다음에 뒷부분에 삼분의 이 정도를 점탄물질로 채웁니다. Circulating에 풀어준 렌즈를 돌려서 열고 렌즈 포셉으로 몸의 아랫부분을 살짝 들어 잡고 넓게 잡습니다. 렌즈가 기역 니은자가 되도록 잡고 렌즈 다리에 점탄물질을 살짝 묻힌 후 다리를 위로 올립니다. 그리고 안으로 넣은 후에 디귿자 모형이 있는 렌즈의 아랫부분으로 밀어 넣습니다. 카트리지에 그림이 있는 부분까지 밀어 넣으면 됩니다. 테크니스의 인젝터를 가지고 와 홈에 맞춰서 끼운 후 위에서 누릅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플런지를 밀어서 천천히 돌려 여기 좁아지는 부분에 끝부분이 시작되는 이쪽까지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.